회사에 유튜브 촬영이 있는데 저희가 지금부터 이제 유튜브 촬영을 진행을 할 겁니다. 시간 한 2시간, 한 2시간? 2시간? 네, 2시간 정도 촬영을 할 거고요. 혹시나 타시는 분들, 본인들은 나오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얘기해 주셔야 뭐 촬영이 끝난 다음에 태워드리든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진행이 되니까요. 혹시나 뭐 지금 안에 타신 분들 중에 불편하신 분들은 없으신가요? 네, 없으면 그냥 출발하고, 예, 다음에 타시는 분들도 잘 이거 들으셨다가 7시까지 촬영을 할 거니까 네, 그거 참고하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예, 일단 저희가 촬영 진행할게요. 예, 저희 마이랜드에서 함께 하시고요. 예. 더우니 우리 시원하게 갑시다. 예. 죄송한데 남자끼리는 다리 만지지 마세요. 잠깐만, 치마인가? 치마인가? 여기 치마예요. 아, 괜찮아요.
너무 좋아.
치마 괜찮겠어요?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옆에 남자가 아무것도 안 하네. 옆에 남자 친구끼리 허벅지 만질 때는 언제고, 옆에 치마는 안, 잠깐만. 아, 나 이 옆구리 비상식량들 또 올라왔네. 아, 잠깐만. 얘 또 누구야? 예. 갑자기 왜 나, 어머? 아니, 얘 또 누구야? 뭐지? 월미도에 이상한 사람들이 좀 많네. 지금. <laughs> 왜 이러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당근 거래하러 오신 거예요? 당근 거래? 아. <laughs> 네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받을 것 같. 아, 네고 해준대. <laughs> 아, 힘드네. 왜. 아, 야, 친구 바지 올리지 마. <laughs> 아씨, 우리 여기 남학생 얘도 표정이 안 좋은. 남학생 괜찮아? 아니야? 너 왜 반말이야? <laughs> 스톱! 스톱! 이게 무슨 택시야? <laughs> 쟤 자꾸 뭐라는 거야? <laughs> 왜, 못 알아듣겠어? 혹시 너도 외국인이야? 외국 사람? 어? 맞아. 외국 사람이야? 그럼 너 나랑 친해지면 안 돼. <laughs> 너 어디 나라 사람인데? 어? 중국? 중국. 알았어, 차이나. 再见. <laughs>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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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게 자꾸 나 시켜먹네. <laughs> 옆에 너는 어떻게 아는 사이야? 형이야? 형이야 옆에? 모르는 사람이야? 너 걔랑 무슨 사이인데? 친구라고? 어떻게 친구가 돼? 나이가 똑같아? 아, 나이가 동갑이야? 누가 잘못한 거지? 잠깐만. <laughs> 몇 살인데? 나이. 어? 17이라고? 야, 잠깐만. 그리고 얘가 잘못했네. 까까머리 얘가. 얘 잠깐만. <laughs> 야, 저게 저 17이야. 쟤 자꾸 뭐래 그러니 이제. <laughs> 겁나 시끄럽네. <laughs> 자, 여기도 좀 갑시다. 우리 여기도 만나야 되니까. 우리 청바지에 우리 벨트 보여주고 계신 우리 형아인가? 형아 같은데 우리 안경 쓰시고. 예. 보니까 이거 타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옆에가 여자친구인가요? 아니에요. 뭐, 누구예요? 누구예요? 어? 오늘 봤다고요? 모르는 사람? 잠깐만. 그럼 누구랑 타신 거예요? 혼자 탔어? 이상한 사람이네요. <laughs> 옆에 남학생 너 왜 웃어? 왜 옆에 삼촌 이상한 사람이라 입고 웃어? 아, 일단 몸풀기니까 여기 또. 그래서 여기 치마 아가씨랑은 남자친구 맞아요? 아, 남친 맞아요. 예. 여자친구 뭐 초면에 죄송한데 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요. 예, 헤어지세요. 그거 아닌가? <laughs> 여자가 치마를 입었는데 남친이 옆에서 안 도와주고 이제 와서 도와주는 척하고 있고, 이 나쁜 놈아. 또 우리 옆에 우리 비상식량들 또 나왔고, 야, 그 언니 건들면 안 돼요. 그 언니 지금 많이 참고 있는 거야. 지금 남친이 안 잡아줘서 지금 열받았거든. <laughs> 니네 왜 같이 안 앉고 따로 앉았어? 같이 앉아야 될 거 아니야. 오, 잠깐만, 잠깐, 저기요, 저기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게 뭐가 잘못됐어. <laughs> 아니, 그거 아는 사이 맞아요, 두 분이? 무슨 사이예요? 무슨 사이야, 둘이? 결혼? 아, 사귀었다가 헤어진 사이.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 가운데 남자분도 외국분 같으신데 이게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잘못 잡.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헤어졌으면 그냥 만나지를 말지 왜 다 같이 만나가지고. <laughs> 이 아가씨가 위험한 사람인데, 지금. 괜찮아요? 괜찮나? 저 한국말을 모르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아니, 그냥 냅둬 봐요. 예, 그냥 전 여친인데 뭐하러 잡아줘, 그걸. 야, 그걸 밀면 어떡해. 어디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무서워, 무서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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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그래, 거기 있어. <laughs> 자, 일단 뭐 몸풀기는 여기까지 만나드리고요. 예, 조금씩 더 강도를 높여봅시다. 자, 깍지 잡으세요. 자, 좀 시원하게. 자, 남은 바퀴 두 바퀴, 두 바퀴고요. <laughs> 나 전여친 때문에 옆에 외국인은 무슨 죄야. 지금. <laughs> 한국말을 알아듣나? 괜찮은가 확인을 해야 되는. 그 발 좀 치워봐요. 야, 잠깐만. 야, 그 목을 조르면 어떡해, 씨. <laughs> 아, 이래서 헤어졌구나, 둘이. <laughs> 여자친구가 감당이 안 되죠? 예. <laughs> 아니, 누가 놀이기구를 이렇게 타? 미치겠네. <laughs> 아, 나 미치겠네. 네, 죄송한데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요. 왜 헤어지신 거예요? 누구 때문이에요? 아, 본인 때문에? <laughs> 아니? 뭐야? 여자 때문이라고? 아니야, 남자 때문이 맞아. 맞아. 남자가 뭐 했는데? 남자가 뭘 했어요? 잘 챙겨주는 것 같은데? 그치? 이 정도면 잘 챙겨주는 거야. 지금 신발도 챙겨. 아, 근데 신발 좀 빨아야겠다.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뛰지 마, 뛰지 마. 살 빠져, 살 빠져. <laughs> 뛰지 마, 뛰지 마. 그럼, 야, 전남친 또 닭꼬치 사줘야 되잖아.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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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머, 신발 사세요. <laughs> 아, 야, 외국인이 웃어. 외국인이 지금 무서워서 쫄았어, 쫄았어. <laughs> 빨리 올라와. 저 외국인들은 무슨 죄일까? <laughs> 아, 여기도 갑시다. 뭐지? 여기는 엄마? 아닌가? 거기가 엄마야? 잠깐만. 아니, 엄마였어요? 엄마 왜 거기 있어요? <laughs> 아, 나 새아빠 생긴 줄 알았네. <laughs> 엄마, 여기가 엄마고 그 옆에는 엄마라고? 둘 다 엄마라고? 야, 잠깐만. 아니, 아, 그지, 그지. 아, 그 여기 엄마, 여기 야, 바꿔야지. 둘이 자리를 바꿔. 야, 자리를 바꿔. 아니, 둘이 자리를 바꿔. 아니야, 빨리 바꿔. 빨리 바꿔. 빨리 엄마 자리 바꿔, 바꿔, 바꿔. 야, 헷갈리다, 헷갈려. 아니, 엄마를 자리 바꿔. 너네가 바꿔. 딸 두 명. 빨리 바꿔, 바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머니 누구 닮았다는 소리 안 들어보세요? 그 개그우먼 중에 그 데프콘 닮으신 분이 있는데. <laughs> 개그, 야, 딸, 너 웃으면 안 돼. 야, 너희 엄마야. <laughs> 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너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야, 너 엄마 딸이잖아, 그지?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너 엄마 얼굴에 머리 스타일만 틀려, 알았지? <laughs> 아, 우리 여기도 이렇게 만나, 너네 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 언니 오빠 데이트 좀 시키게. 그 바지를 왜 올려? <laughs> 네가 바지 올리니까 옆에 남자친구 힘 풀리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좀 데이트면은 서로 여자친구 좀 잘 좀 챙겨주세요. 힘도 좋은 것 같은데 팔에 근육도 넘치는데요. 여자친구 좀 챙겨줘야지. 그렇지. 옆에는 안 해요? 옆에 아니 너네는 왜 올라타 이 변태들? <laughs> 자, 여기서 잠깐만 쉬는 시간 한번 드릴게요. 뒤에 잡지 마시고 어깨 한 번씩만 좀 돌리세요. 자, 힘내세요. 다음 바퀴 두 바퀴입니다. 두 바퀴 시원하게 한 번씩 만나드리고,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저 중국 남학생 표정이 너무 진지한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여기도 중국인데, 치만, 전 여친 넌 뭐해? 너 자세가 뭐야? <laughs> 내가 볼 때 여친이 잘못한 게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그 왜 같이 다녀요? 그거 헤어졌는데 왜 같이 다녀? 왜? 불렀어? 전 여친이 부른 거예요? 아, 전 여친도 힘이 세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 하라는 대로 해야지 뭐 어떻게 해요. <laughs> 알았지? 야, 딸, 아빠는 억지로 결혼한 거야, 알았지? <laughs> 그래. <laughs> 아니야. 알았어. 그럼 아빠한테 물어봐봐. 집에 가서 엄마 없을 때 물어봐야 돼, 알았지? 혹시 다시 태어나도 엄마랑 결혼할 건지 물어봐야 돼, 알았지? 그래. <laughs> 그리고 엄마한테 몰래 알려주는 거야, 알았지? 그럼 이제 아빠 그 마지막 날이야. <laughs> 자, 힘내시고요. 우리 외국분들도 한국말 할 줄 알면 얼마나 좋았을까. 잘해요? 아, 잘해요? 저기 같이 오신 분 아니에요, 저기? 그죠? 근데 왜 저기 혼자 저러고 있지? 참. 우리 여기 전 여친, 전 남친 때문에 남자, 아니, 그 밀면 어떡해? 밀었어? 아, 나 봤어? 밀었지, 그지? 밀었지? 또 시작이네. 아, 다이어트 하지 말라. 둥글게, 둥글게. <laughs> 알았어, 알았어. 빨리 들어가봐. 고생했어. 이 와중에 라이터 챙겨주고 있네요. <laughs> 자, 뭐 데이트들 잘들 하시고, 뭐 여기 두 분은 뭐 알아서 내려가서 해결하세요. 알았죠? <laughs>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엄마들도 고생했고, 뭐 옆에 우리 동생, 옆에 아저씨한테 인사 좀 해봐. 그래요. 야, 새아빠 한번 하자. 그래. <laughs> 누나하고 친구하고 데이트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누나하고 둘이 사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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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laughs> 자, 여기까지 만나드릴게요. 자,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반대쪽으로 내려가실게요. 자, 타실 분들 바로 올라오세요.